차이로 본댔지. 어, 전기음성도 차이. 그 오늘 일단 지난번에 나가던 거 십팔 페이지 마저, 아 십칠 페이지까지 우리 그때 나왔고 이제 분자의 극성이랑 성질 여기 나갈 건데 일단 여기 한 장만 하고 좀 쉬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분자의 극성과 성질. 그 우리 지난 시간에 공유 아니 그러니까 결합에서 극성이냐 무극성이냐 했지. 그치? 그때 전기음성도 차이가 없으면 무극성 공유 결합이었고 전기음성도 차이가 있으면 극성 공유 결합이었지. 그치? 그때 우리는 그때는 결합의 극성을 봤고 이번에는 분자의 극성을 볼 건데 분자의 극성, 그러니까 분자 자체로 봤을 때 극성이 없어야 된다는 거지. 그 말은 분자 내에서 전하가 고르게 퍼져 있어야 돼. 돼 있어가지고 어느 한쪽에 뭔가 전하를 안 띠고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첫 번째로 그 무극성 분자, 아, 아 잠깐만, 하나를 안 썼구나. 그냥 지우고 다시 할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극성 분자에 대한 얘기지? 그냥 다시 쓸게. 얘부터. 첫 번째로 분자의 극성에서 첫 번째로 우리 무극성 분자가 있어. 그러니까 무극성 분자는 분자 자체가 무극성이어야 되는 거지. 분자 자체가 무극성이어야 돼. 그러려면 분자에서 전하가 고르게 분포하고 있어야 되지. 전하가 고르게 분포해야 돼. 그래서 이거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봤었잖아. 첫 번째로 이원자 분자일 때. 이원자 분자는 원자 두 개로만 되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누구랑 누가 결합을 했는데 그거 자체가 분자에 치우침이 없으려면 결국 얘는 그냥 무극성 공유결합이랑 똑같았지. 그냥 얘는 무극성 공유결합이랑 똑같았어. 그래서 어 그냥 같은 종류의 원자끼리 결합했을 때 동일 원소끼리, 동일 원자가 결합을 했을 때였어. 그래서 이게 바로 이런 식으로 분자 자체에서 봤을 때 치우침이 없으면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이라고 하는 거지. 아, 맞나요? 괜찮아?
근데 이- 이원자 분자면 무조건 동일 원자가 결합한 거예요?
아니 아니 이원자 분자에서 무극성 분자에 있는 동일 원자가 결합이라고.
아,
어. 그래서 얘는 각자 모멘트가 영이라고 해도 되고 의 합이 일단 영일 때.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에이치 투 같은 거 있지. 자, 에이치 투는 H랑 H가 결합을 했잖아. 얘는 지금 무극성 공유결합이지? 근데 이 분자 자체를 봐도 전하의 치우침이 없어. 그리고 뭐 씨엘 투. 씨엘 투도 씨엘이랑 씨엘 결합했는데 무극성 공유결합이니까 이 분자 자체에도 치우침이 없지. 근데 만약에 무극성 분자 중에 다원자 분자일 수도 있잖아. 다원자 분자. 이걸 쌤이 설명할 때 사실 쌤은 대칭, 비대칭으로 설명하는 거 싫어하긴 하는데 모든 책에 대칭, 비대칭으로 나와 있긴 해가지고. 자, 분자의 구조가 대칭이면은 다원자 분자 중에, 아니 그러니까 무극성 분자라고 하는데 이게 좀 설명이 애매하긴 해가지고 어, 아무튼 치우침이 없어야 된다는 게 포인트야. 어. 대칭을 이루든 말든 어쨌든 분자 내에서 전하의 치우침이 없어야 돼. 어, 그래서 밑에 있는 차라리 예시로 보면 첫 번째로 염화베릴륨 있잖아. 비이씨엘 투. 자, 비이씨엘 투. 염화 베릴륨은 어떻게 생겼어? 베릴륨이 중심 원자지? 베릴륨 중심 원자고 그 양옆으로 씨엘이랑 씨엘이 이렇게 붙어 있어. 이거 무슨 구조?
직선.
직선형. 얘는 직선형이고 얘는 일단 우리 봤을 때 대칭 구조 하-, 맞잖아. 맞지? 그렇게 판단해줘도 되는데 어쨌든 비이랑 씨엘 중에 누가 전기음성도가 더 커?
실.
씨엘이 더 크지. 그러면은 이 결합은 극성 공유 결합 맞아? 극성 공유 결합이지? 그래서 이쪽으로 치우쳤어. 그리고 여기서도 이쪽으로 이렇게 치우쳤어. 그런 다음에 그러면은 이 분자 자체는 일단 양쪽으로 다 치우쳐져 있잖아. 안녕. 지결 지웠니?
아.
빨리 해. 응. 양쪽으로 이렇게 고르게 퍼져 있지. 고르게 퍼져 있으면 무극성 분자. 맞지? 여기까지 괜찮지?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누구 있냐? 씨오투. 씨오투 보면 씨오투에서는 당연히 C가 중심 원자지? 그러면은 C 중심에 있고 양쪽으로 산소가 있어. 얘도 일단 직선형이잖아.
그리고 C랑 O 중엔 누가 더 커? 전기음성도가?
오.
O가 더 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치우쳐지긴 했지만 이 분자 자체를 봤을 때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진 거야? 아니지, 고르게 이렇게 퍼져 있지. 그러니까 얘네도 무극성 분자인 거야. 그러니까 결합 자체는 극성 공유 결합이지만 분자 자체는 무극성 분자가 된다. 알겠지? 어, 결합이랑 분자를 꼭 구분해줘. 세 번째로 비씨엘쓰리. 얘는 중심 원자 붕소지? 어, 그러면은 붕소가 가운데 있고 씨엘, 씨엘, 씨엘 이렇게 붙어. 얘는 옥텟 규칙 만족 안 했지? 어, 이렇게 됐을 때 누가 더 커? 붕소랑 씨엘 중에?
C.
씨엘이 더 커. 그럼 얘도 이 결합에선 이쪽으로, 결합에선 이쪽으로, 결합에선 이쪽으로지만 이 분자 자체는 지금 얘 구조가 무슨 구조야?
평면삼각.
어, 평면 삼각형. 평면 삼각형이니까 얘네가 다 고르게 퍼져 있잖아. 그래서 얘네는 무극성 분자 맞지? 마지막으로 씨에이치포, 메테인. 메테인에서도 마찬가지로 C가 중심 원자지? 그러니까 C 하나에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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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이거 무슨 구조?
정상.
어, 정사면체형. 정사면체형. 여기서는 C랑 H 중에 C가 더 크지? 그러니까 C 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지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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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이 지금 분자 자체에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게 아니라 중심을 안 따져. 중심은 안 따지고 어, 한쪽으로 치우쳐진 게 아니라 그냥 고르게 분포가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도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상하 좌우 중에 어느 한쪽이 플러스 마이너스 안 띄고 있지. 어, 그래서 얘도 무극성 분자가 맞아. 어, 대칭이냐 비대칭이냐로 봐도 이 대칭 따질 때 쌤이 굳이 대칭 비대칭으로 따지고 싶으면 상하 좌우가 모두 다 대칭이어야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일단 어, 좌우로 봐도 대칭 맞고 이렇게 봐도 대칭 맞고 얘도 이렇게 봐도 이렇게 봐도 다 대칭 맞아. 얘도 얘도 이렇게 봐도 대칭 맞고 이렇게 보면은 아니긴 한데, 아, 그래서 내가 대칭 비대칭을 싫어. <laughs> 어, 대칭 비대칭은 싫고 이게 상하좌우 말고 그 우리는 사, 지금 삼 차원이잖아? 이게 실제로는. 어, 그만할게. <laughs> 자, 극성 분자 볼게. 아, 진짜 대칭 비대칭.
극성 분자. 야, 극성 분자는 그러면은 분자 내에서 극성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분자 자체에서 극성을 띄어야 되는데, 우리 극성을 띈다는 것 자체가 전하가 한쪽으로 편재되어 있는 걸 우리 극성을 띠고 있다고 하는 거였지. 어, 그러니까 전하가 한쪽으로 치우쳐져야 돼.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원자 분자를 먼저 보면, 자, 이원자 분자 중에 무극성 분자이려면 그냥 단순히 동일 원자간 결합을 하면 됐었어. 근데 이원자 분자인데 극성 분자이려면 그냥 단순히 다른 원자 간 결합을 하면 되겠지. 어, 그러면은 다른 원자 간 결합을 하면 얘는 결국은 그냥 극성 공유 결합인 거야. 극성 공유 결합을 하고 있는 이원자 분자면 극성 분자가 되겠지. 괜찮아? 음, 얘는 그냥 극성 공유 결합을 하고 있어. 어, 이렇게 되고 얘네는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합이 영이 아닌 거지. 이원자 분자는. 그래서 얘네는 한쪽으로 치우치면 되는 거라서 뭐 예를 들어서 얘네도 하나 보면은 뭐 에이치씨엘, H랑 씨엘의 결합. 여기서 누가 더 전기음성도가 커?
네.
씨엘이 더 커. 그러니까 씨엘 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지면은 이 분자 자체를 따졌을 때 이 오른쪽이 지금 마이너스를 띠고 있지. 살짝 마이너스. 왼쪽이 살짝 플러스를 띠고 있어. 아, 그럼 이 분자 자체가 극성이다. 뭐 또 뭐 있지? 에이치에프로 그냥 볼게. 에이치에프에서도 마찬가지로 F가 더 크네. 그럼 이 분자 자체를 따졌을 때 어쨌든 오른쪽으로 지금 치우쳐졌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를 띠겠지. 괜찮지? 어, 마지막으로 이제 다원자 분자일 때만 보면은 음, 다원자 분자. 다원자 분자일 때는 저거 그대로 가면은 분자의 구조가 그냥 비대칭이면 돼. 어. 근데 쌤은 그냥 비대칭이라고 하진 않을 거고, 아무튼 그래 가지고 분자 내에 전하의 치우침이 있어.
에 치우침이 있어. 그리고 이 말은 마찬가지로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이 아니라는 게 되겠지. 여기까지 괜찮지? 어, 그냥 같은 흐름이고, 어, 여기도 예로 하나씩 보면은 일단 제일 대표적인 무, 극성 분자가 에이치 투오지. 어, 얘 구조 어떻게 생겼어? 산소가 중심 원자고 산소 안에 H, H가 이렇게 있어. 왜 이렇게 생겼어, 여기?
이거
비, 어, 비공유 전자쌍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누구한테 쏠려? O, 그치.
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분자 자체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다들 위쪽으로 쏠려 있지. 전체적으로 다들
근데 중심 원자로 쏠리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중심 원자로 쏠리면 쏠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지. 왜냐면 여기는 비공유전자쌍이 없었는데 여기는 비공유전자쌍이 있으니까 얘네는 분자에 포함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분자 자체를 봤을 때 다 지금 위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지. 그치? 그러니까 이 아래쪽이 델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어. 델타 플러스, 위쪽이 델타 마이너스. 이 분자 자체를 봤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지? 그러니까 얘는 극성 분자가 맞지. 어. 얘 구조는 구분형이었고 거기 빈칸 두 개 있지.
그냥
그냥 그, 그 네 개 다 똑같긴 한데 그냥 비대칭 구조라고 쓰면 되긴 하는데 이거 쌤이 안 쓸까 하다 그냥 아무튼 비대칭 구조는 다 써놓고 구조는 뭐 구분형 얘는. 그 다음에 사이아노수소가 에이치씨엘. 자, 여기서 중심 원자 당연히 C야. C 가운데 그려주고 한쪽에 H, 한쪽에 N이 그려져. C랑 H 중에 어디로?
C
C. C랑 N 중에 N 쪽으로.
N
그럼 이렇게 쏠렸지. 그럼 분자 자체를 봤을 때 전반적으로 다들 오른쪽으로 쏠렸네? 그러면 이쪽이 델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쪽이 델타 마이너스가 되겠지. 얘는 일단 직선형이긴 했어. 직선형이기는 하지만 얘네 대칭 구조가 아니지. 그러니까 얘는 한쪽으로 쏠림이 발생을 해서 극성 분자 맞지? 자, 밑에 있는 애들 엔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엔에이치 쓰리는 이번에 N이 중심 원자잖아? 그러니까 N 하나에다가 에이치에이치에이치가 이렇게 붙어있는데 여기 비공유전자쌍 있고, 자, N이랑 H 중에 어디로 쏠려?
N.
N 쪽으로 쏠리지. 쏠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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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합 자체에서 쏠렸어. 그리고 이 분자를 따져볼게. 자, 이 분자를 따질 때도 전반적으로 어디로 쏠려 있어? 위로. 그러니까 다들 위로 쏠려 있으니까 위쪽이 델타 마이너스, 아래쪽이 델타 플러스겠지. 얘 무슨 구조?
사면체.
삼각뿔.
아,
삼각뿔형.
삼각뿔도 사면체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맞긴 한데 얘 이름이 있잖아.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로로메테인 씨에이치 쓰리 씨엘에서 이번에는 C가 당연히 중심 원자지? 그리고 위쪽에다가 이번에 씨엘 두고 에이치에이치에이치 이렇게 오게 되면 얘 구조는 뭐야?
뭐라고요?
얘 구조는 뭐야?
아, 사면체.
어, 얘가 사면체지. 얘는 사면체형 이고, 자, C랑 씨엘 중에는 어디로 쏠려? 어, 씨엘 쪽으로.
네? 아, C.
어, C랑 H 중엔 C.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자, 이번에는 분자 자체 볼게. 분자 자체를 봤을 때 다들 지금 어, 씨엘 쪽으로 위쪽으로 쏠려 있지. 그러면 씨엘 쪽이 델타 마이너스가 될 거고 반대쪽이 델타 플러스를 띠겠지. 어, 극성이랑 무극성 기억해주고 얘네들은 전부 다 다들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영이 아니다. 어, 맨 밑에다 영이 아닌만 써주면 되고.
오늘 여기까지만 해요?
아니 아니 뒤에 물에 자동이온화 할 거야.
자동이면서 다 해요?
어, 다 자동이온화 다 하지. 근데 사실 못할 것 같아. 그래서 <laughs> 못할 것 같아서 뒷부분이랑 나누긴 할 건데 할 수 있는 만큼 해야지. 응.
그렇죠.
두 번째로 이제 분자의 극성에 따른 각각의 성질 한 번씩 볼 건데, 첫 번째로 야, 무극성 분자, 극성 분자의 성질 비교하는 거잖아.
네.
그냥 자, 자, 극, 무극성 분자를 이렇게 쫄쫄쫄쫄 따라줄 거야. 얘는 무극성 분자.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다가 플러스 대전체를 가져가. 그럼 무슨 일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지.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져가.
네.
무슨 일? 안 일어나. 무극성은 그런데 극성 분자는 만약에 극성 분자를 예를 들어서 물 있지, 물. 물 같은 애들 이렇게 쫄쫄쫄 흘려줘. 그랬을 때 한쪽에다가 이렇게 플러스 대전체를 가져갔어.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
땡겨지지.
어, 딸려오지. 이렇게. 이렇게 와. 왜?
극성이니까.
극성이니까. 그치? 극성이니까 이렇게 분자들이 있을 때 한쪽은 델타 마이너스, 한쪽은 델타 플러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대전체를 가져오면 델타 마이너스를 띈 쪽이 플러스 쪽으로 따라가겠지. 그치? 만약에 이거 말고 우리한테 마이너스 대전체를 갖다 놨어. 어, 그림이 너무 이상한데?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져왔어. 그럼 어떻게 돼, 이번에?
그거 땡겨지지.
그대로 땡겨와. 그대로 딸려오지. 이렇게 딸려와. 그랬을 때 여기서는 이렇게 분자, 분자 있으면 어떻게?
플, 플.
마이너스 쪽에 델타 플러스, 반대쪽에 델타 마이너스로 하면서 딸려오게 되지. 그래서 대전체에 따른 영향이 있고 차이가. 두 번째로 전기장 속에서 배열.
선생님, 근데 왜 둘 다 땡겨지진 않고 왜 둘 다 밀, 아니 둘 다 왜 밀어지진 않고 왜 둘 다 땡겨지는 거예요?
그 일단 그냥 쉽게 생각하면 좋아하는 게 더 크다고 생각해. 어, 밀려는 힘보다 좋아하는 힘이 더 크다고 생각해. 인력이 더 크다고 생각하면 됐어.
아, 인력이 없다.
어, 여기서 전기장.
어,
여기 나오는 특징들 다 그냥 성질들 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냥 성질들이지. 전기장도 마찬가지인데 한쪽이 플러스 극, 한쪽이 마이너스 극을 갖다 놨어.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무극성 분자를 갖다 놓으면은 무극성 분자. 무극성 분자를 갖다 놓으면 어떻게 돼?
아무 일도 안 돼. 아무 일도 안 돼.
아무 일도 안 일어나. 그냥 지 멋대로 이렇게 막 맘대로 멋대로 있게 되지. 배열되지 않아. 그치? 근데 만약에 극성 분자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 전기장을 해놓고 여기다가 극성 분자를 가져오면 예쁘게 딱 배열이 돼.
네.
여기서도 같은 이유로 플러스 극 쪽으로 델타 마이너스, 그 마이너스 극 쪽으로 델타 플러스가 배열이 되지. 여기까지 괜찮지? 세 번째로 용해도. 야, 용해도는 그냥 별거 없지? 기억나? 용해도는
끼리끼리.
어, 끼리끼리. 맞아, 맞아. 딱 끼리끼리. 무극성 분자는 무극성 용매에 잘 녹고, 극성 분자는 극성 용매에 잘 녹고. 그렇지만 서로 서로는 섞이지 않아. 그냥 끼리끼리만 기억해주면 되지. 그냥 끼리끼리 녹는다. 만 기억해주고, 마지막으로 녹는 점, 끓는 점. 녹는 점, 끓는 점도 분자량이 비슷하다는 가정하에 누가 더 크겠어? 분자량이 비슷하다는 가정하에 누가 더 커? <laughs> 극성 분자가 무극성보다 녹는 점, 끓는 점이 대체로 더 높지. 왜? 극성에는 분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존재를 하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서로 분자들끼리 끌어당기는 인력이 존재를 하지. 그치? 그래서 얘네는 분자 간 인력이 있으니까 얘네가 대체로 더 높다 라고 하면 되겠지. 괜찮아?
무극성은요?
무극성은 분자들끼리 끌어당김이 없잖아.
음,
전하가 없으니까. 이 이유가 전하가 있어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네, 그러면은 잠깐 쉬고 그런 다음에 너 한 거 같지도 않은데 벌써 쉬는 시간이지?
많이 했죠.
많이 했어? 일단 쉬시고 이제 자동이동으로 나갈 수 있는 만큼 나가자.